글로벌 이슈 오늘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려는 국제사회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가자지구에서 비극적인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가운데 프랑스, 영국, 캐나다가 먼저 나섰는데요. 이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오애리 국제전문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오는 구월 유엔 총회에서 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공식 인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음.
영국과 캐나다 총리도 비슷한 입장을 내놨죠?
예, 그렇습니다.
예.
마크롱 대통령이 지난달 이십사 일이었죠.
네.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중동의 정의롭고 지속가능한 평화를 위한 역사적 약속에 따라서 프랑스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공식 인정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그러면서 전 이 말이 참 인상적이었는데 다른 대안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닷새 뒤에인 지난달 이십구 일에는 말씀하신 대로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도 이스라엘이 구월까지 가자지구에서 휴전을 하지 않으면 유엔 총회에서 그 국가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에 동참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음. 네.
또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도 같은 발언을 했고, 또 포르투갈의 총리 역시 이제 유엔 총회에서 어, 자국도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할지 여부에 대해서 먼저 사전에 대통령 의회하고 좀 신중히 검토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두 국가 해법에 관한 고위급 회의라고 하는 게 열렸어요.
예.
근데 여기 이제 프랑스, 캐나다도 참여를 했는데 총 열다섯 개 국가가 이제 참여를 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모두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자라고 하는 공동 성명에 또 서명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최근 들어서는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자라고 하는 움직임이 국제사회에서 다시 좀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많은 국가들이 동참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특히 이 프랑스와 영국, 캐나다가 국가로 인정하겠다는 것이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고요?
미국과 가까운 <laughs> 국가이기 때문이죠.
<laughs> 예.
네, 그동안에도 국제사회에서 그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는 움직임이 꾸준히 있기는 했습니다.
음. 네.
또 유엔 회원국 백구십삼 개국 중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 이상인 백사십칠 개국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고 있기도 해요.
음.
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유엔의 정식 국가로서 회원국이 되기 위해서는 핵심 의결 기구이죠.
네.
안전보장이사회를 통과해야 한다라는 게 지금 최대 난제입니다.
네. 음. 음.
안전보장이사회는 다섯 개 상임이사국하고 열 개 비상임이사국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다섯 개 상임이사국 중에서는 이미 러시아하고 중국은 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을 하고 있, 있습니다.
네. 네네.
벌써 한 십여 년 전에 인정을 했어요.
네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미국의 동맹 국가이자 상임이사국인 프랑스하고 영국이 동참을 하게 되면 네 개국으로 늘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만 사실상 미국만 남게 되는 거죠.
미국만 남는 거죠. 예. 음.
그리고 또 뭐 예를 들면 선진국 정상회의체이죠. 주요 칠 개국 정상회담.
네.
여기에서도 이제 프랑스에 이어서 영국, 캐나다가 만약에 이 움직임에 동참하게 된다면은 인정하지 않는 국가, 물론 아직은 세 개국이고 나머지 국가가 네 개국이긴 하지만 어쨌든 늘어나는 셈이 되기 때문에 미국에 대한 어떤 압박의 의미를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겠나라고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예, 근데 독일은 이 지세븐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과거에 유대인 학살의 원죄가 있잖아요.
그렇군요. 음. 그렇죠. 예예.
그래서 좀 이스라엘을 많이 의식합니다.
음. 음.
그래서 아직은 두 국가 해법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현재로서는 바로 이제 국가로 팔레스타인을 인정하는 예, 그런 움직임에 동참하지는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보였더라고요.
네네. 음. 네.
음.
그렇군요. 어, 아까 말씀 중에서 유엔 회원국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현재 유엔 내에서 그 팔레스타인의 공식 지위는 어떻게 되나요?
어, 아직 국가는 아니고 비회원 옵저버, 그러니까 뭐 참관이라고 이제 우리 말로는 해석이 되는데 옵저버 국가의 지위입니다.
네. 음. 네. 네.
유엔에는 이 비회원 옵저버 국가가 두 나라가 있는데 하나는 나라라고 해서 해야 될까요?
네. 음.
한쪽은 팔레스타인이고 하나는 이제 바티칸 시국입니다.
네. 아.
의결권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뭐 회의에서 참가는 할 수 있고 또 국, 특히 국제사법재판소하고 국제형사재판소 등 국제 유엔 산하 기구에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실제로 이천십오 년에 국제형사재판소에 이 팔레스타인이 가입을 했어요. 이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 어, 가자지구 내지는 서안 지역에서 이스라엘이 행하는 비인도적인 여러 행위에 대해서 뭐 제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구에 가입한다라고 하는 게 팔레스타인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였습니다.
음. 네. 음. 네.
그 이전에는 그냥 옵저버 단체의 수준이었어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유엔 정회원국이 되려고 신청을 했는데 그 안전보장이사회의 상임이사국인 미국이 거부하는 바람에 무산이 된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로서 그 옵저버 단체보다는 한 단계 높은 옵저버, 비회원 옵저버 국가의 그 지위를 유지를 하고 있죠.
음.
이천십이 년에 이 지위를 얻었으니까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음.
예, 그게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그때 뭐 많은 지지표를 받아서 옵저버 국가가 되기는 했지만 뭐 아직까지도 정식 회원국은 못 되고 있는 거죠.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지지표를 많이 받는다고 해서 다 될 수가 없네요, 회원국이.
저도 이번에 이 움직임을 계기로 해서 유엔의 이 회원국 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찾아보기도 하고 또 좀 다시 또 정보를 확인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예. 음음음. 네네. 네.
회원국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 유엔 헌장 이 조에 나와 있어요.
음. 어 네.
근데 가입 희망을, 희망국은 이제 신청서를 냅니다.
음.
신청서를 낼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하고 또 첫 번째 절차가 안전보장이사회의 심사를 받아야 해요.
음. 네.
여기서 심사를 해서 이제 추천이라는 형식으로 이제 가결이 되면은 총회로 넘어갑니다.
음. 네.
총회에서 회원국 삼분의 이의 지지표를, 찬성표를 받으면 정식 회원국이 되는데, 아까 지금, 어, 뭐 유엔 회원국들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그 국가로 인정하고 있자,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네네. 네.
국가로 인정하고는 있지만 유엔 회원국은 아직 아닌 거죠.
음. 음음음.
정식으로는. 안전보장이사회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다섯 개 상임이사국과 열 개 비상임 이사국으로 되어 있는데, 에, 회원국으로 이제 찬, 가결이 되려면은 이 안전보장에서 아홉 개 국가의 찬성을 받으면 돼요.
네. 네.
문제는 상임이사국 다섯 개 국가 중에서 한 나라도 반대하면 안 되는 만장일치여야 하는 겁니다.
네. 한 명도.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어려운 겁니다.
네. 음.
그 우리나라가 사실 유엔 회원국이 된 게 어, 생각보다 좀 늦었어요.
어 네.
천구백구십일 년이에요. 뭐, 어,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우리가 그렇게 늦게 됐나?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정식 회원국이 못 됐던 이유는 안전보장이사회의 상임이사국들 중에서 중국하고 당시 러시아, 아, 소련이라고 해야겠죠.
음음음. 네. 음음. 네.
소련이 거부를 했기 때문에, 번번이 거부를 했기 해왔기 때문입니다.
어.
그거는 이제 북한을 의식한 부분이겠죠. 근데 미국은 지지를 했지만 안전보장이사회 이 두 나라가 이제 반대를 하면서 번번이 무산이 됐었고, 그래서 우리도 이걸 통과하지 못했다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예, 남북한이 공동 가입하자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우리나라도 정식의 이제 회원국이 됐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작년 사월이었죠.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다시 또 이 문제가 이제 표결에 붙여졌어요.
예예.
그 당시 뭐 역시 미국의 거부로 이 팔레스타인을 정식 회원국으로 인준하는 문제가 다시 좌절이 됐습니다.
음. 네.
당시는 조 바이든 정부 체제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사실 이 문제는 꼭 트럼프 정부의 차원은 아니고 미국의 아무래도 유대인 파워도 있고 이스라엘과의 특별한 관계 때문에 이거는 미국이 번번이 거부를 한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미국에. 예예예. 음. 그러네요. 음. 음.
당시에 프랑스는 어, 찬성을 했어요.
어 네.
예, 근데 찬성을 했고, 어, 뭐 그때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제 국가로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이 확고한 것 같습니다.
도 그렇고. 네.
그래요. 그런데 이제 뭐 프랑스, 영국도 인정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미국이 안 된다 하면은 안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뭐 끝까지 미국이 안 된다 그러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권이 뭐 바뀌는 여부와 상관없이 미국이 승인하지 않으면은 찬성하지 않으면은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좀 그게 좀 한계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예. 그쵸. 음. 음, 그렇군요.
그렇기는 해도 어 프랑스하고 영국이 만약에 국가 승인을 하는 걸로 이제 확정을 한다면 뭐 상징적이나마 압박 효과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예예. 음. 네네. 음. 그렇군요. 음.
이런 움직임이 지금 다시 불붙기 시작하는 거는 이제 가자지구 문제 때문이잖아요.
음. 네네.
이제 가자지구가 정말 금세기 최악의 이 인도주의 위기가 해결될 기미가 현재까지도 없습니다.
예예. 음.
그래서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 그렇다면은 이 문제를 가지고 특히 이스라엘이 가장 껄끄럽게 생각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이스라엘과 미국을 압박해, 압박해 보자라고 하는 차원에서 뭐 총대를 맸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또 이 팔레스타인 국가를 인정하는 데 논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팔레스타인이 국가 요건을 갖췄는지에 대해서도 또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맞, <clears throat> 맞습니다.
네.
그, 이 몬테비데오 협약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천구백삼십삼 년에 체결된 협약입니다. 우루과이 수도 몬테비데오에서 열린 회의에서 이 협약이 체결됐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게 된 건데요.
음.
당시에는 아메리카 대륙에 위치한 스무 개 국가들이 이제 참여한 이 국제 회의에 였습니다.
네.
네, 이 협약이 중요한 이유는 국제법상의 국가 요건이 뭐냐, 그리고 또 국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걸 좀 명확하게 이 협약에서 규정을 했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어떤 국가의 요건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적용 가능한 어떤 기준이 된 것 같아요.
음. 네.
여기를 보면은 국가의 요건으로는 이제 명확한 영토 기준이 있어야겠죠.
음.
그리고 이제 정부도 있어야 되고 국민도 있어야 되고 또 이 정부는 다른 해외 국가들하고 이제 외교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어떤 외교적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국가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요건으로 여기에 이제 규약이 이 설정을 해, 정해놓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협약을 근거로 할 때 과연 팔레스타인이 이 근, 이 조약, 이런 요건에 맞느냐라고 할 때는 현실적으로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음.
요르단, 팔레스타인이 요르단강 서안지구하고 지금 가자지구를 이렇게 두 군데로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국경선이 점점점 더 애매모호해지고 있죠.
네.
이스라엘의 군사적인 활, 이제 그 어떤 활동을 더 확대해 나가면서 그리고 가자지구를 실질적으로 통치해온 조직은 이제 하마스 정부였는데 이제 이미 괴멸했고 또 하마스는 국제사회에서 테러 조직으로 인정을 받고 있지 못하고요.
예. 음. 음. 그렇죠. 네.
그럼 현재 남아있는 정부라고 할 수 있는 조직은 서안지구에 있는 그 이 파타당 중심의 어떤 정부 체제인데 아, 이것도 좀 <laughs> 문제가 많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은 뭐 지금 비상사태다라고 하는 걸 내세워서 지금 한 뭐 오랫동안 제대로 선거를 치르지 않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런 게 문제가 있고 또 그 서안지구 내에서도 지지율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 부정부패 논란이 아주 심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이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할 수 있는 어떤, 어떤 국가로서의 요건이 갖추느냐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도 좀 반신반의하는 것 같아요.
네.
뭐, 뭐 현재 뭐 영국이나 프랑스 쪽에서는 그래도 서안지구에 있는 파타당 중심의 그 정부 조직이 가자지구까지 통합해서 어떤 하나의 정부 체제로 꾸려야 된다라고 어, 하는 것이 현실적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과연 서안에 있는 이 정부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참 미지수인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음. 됐나? 음. 그렇군요.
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팔레스타인 국가를 인정하는 게 지금 가자 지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엄청난 비극들 이런 것들을 멈출 수 있냐 이런 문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특히 뭐, 뭐 항간에서는 이렇게 아이들이 굶어 죽어가는 상황에서 뭐 국가 인정은 너무 한가한 얘기 아니냐 뭐 이런 음, 논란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앞서서도 저기 얘기를 하셨지만 매일 지금 십수 명의 아이들이 굶어 죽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기아 문제는 지금 발등에 떨어진 문제인데 국가 인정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좀 한가한 소리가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음음. 음음음. 네.
그래서 또 영국 언론들도 보면은 뭐 한가한 립서비스다 이런 아이들은 진짜 빈 그릇을 들고 막 뭐래도 달라고 하는데 마실 물도 없는데 이거 너무 립서비스 외교적 그런 수사 아니냐 이런 반응도 있습니다.
립서비스. 네. 네. 음. 음.
예, 결국 이제 이스라엘의 네타냐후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미국, 뭐 현재는 트럼프 대통령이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영국과 캐나다, 프랑스가 이렇게 나선다고 해서 트럼프가 움직이겠느냐, 압박 효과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건 좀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음. 네.
또 특히 또 트럼프는 이 움직임에 대해서 이미 시니컬한 반응을 보였고 네타냐후는 뭐 그럼 이 기회에 더 강공을 펼치겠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지난 이 일에 뭐 말씀하셨지만 인질 사진도 동영상도 막 공개가 되고 있는데 그 이후에 공세 수위를 더 높이겠다라고 하고 있기 했기 때문에 물론 상징적인 압박 효과라고 하는 점에서는 그리고 언젠가는 인정해줘야 한다라는 그런 부분에서는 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움직임이지만 당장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거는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음. 아. 네. 그렇죠. 어떻게 할 건지. 음. 음. 네. 그 트럼프의 특사가 가자 지구를 직접 방문했는데 그럼 식, 식량 배급 상황이 좀 나아지고 있나요?
네. 어, 지난 일 일에 라파를, 남부 라파 지역을 방문을 했죠.
예.
그래서 뭐 뭐 많은 개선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자화자찬 뭐 이렇게 했, 했던데 사실은 아직도 뭐, 뭐 어렵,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음. 네. 그런가요? <laughs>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스라엘 쪽에서 가-, 이 국제사회 비난이 좀 높아지면서 이 낮 시간대 오전 시간 오전 아침 이후부터 저녁 때까지는 이제 군사활동을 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일단은 구호 식량을 안전하게 배포하는데 주력하겠다고 했는데 아직은 이것도 뭐 뭐 아직 요원한 문제다.
음. 음. 예예.
식량이 제대로 주민들에게 배포되기까지는 아직도 해결할 문제가 너무 많고 어, 최근에 요 며칠 사이에는 다시 또 뭐 총격 사건도 일어나고 어, 또 상황이 조금 더 악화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지금 당장은 배급 상황이 아직도 매우 열악한 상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렇군요.
네.
아 정말 이게 빨리 해결이 되는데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그 아이들 사진을 보니까 정말 무슨 아프리카 예전에 기아 사태 그런 모습을 보는 게 다시 또 떠올라, 떠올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이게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참 고통받고 있는 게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글로벌 이슈 오늘은 국제사회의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 움직임이 갖는 의미와 또 한계에 대해서 오애리 국제전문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기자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보이조지의 The Crying Game 전해드리면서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오늘 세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오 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